손에 쥔 잎사귀를 본 적 있나요? 다른 잎보다 작다고 버려지지 않습니다. 햇살은 모든 잎을 고르게 비춥니다. 그런데 사람은 늘 옆에 잎을 바라봅니다. 나는 왜 저만큼 크지 못했을까? 그 순간 마음의 햇살은 스스로를 가립니다. 행복은 남보다 앞서는 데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쉼 없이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남의 집, 남의 자식, 남의 인생을 보며요. 나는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지요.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오늘은 친구와 비교하고 내일은 어제의 나와 비교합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언제쯤 괜찮아질까? 하지만 부처님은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자가 가장 부자다. 부처님의 제자 중 지혜가 가장 깊은 이는 사리불이었고, 공경심이 가장 깊은 이는 목련이었습니다. 어느 날 두 제자가 나란히 명상했습니다. 제자들이 속삭였습니다. 두 분은 서로를 질투하지 않을까? 그때 목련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사리불은 지혜로 나를 비추고 나는 공경으로 그를 품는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니 비교는 사라지고 존중이 남았습니다. 그것이 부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비교는 마음의 바람입니다. 불어올 때마다 내면의 촛불이 흔들립니다. 저 사람은 더 행복해 보여. 나는 아직 부족해. 이런 생각이 밀려올 때마다 마음의 불빛은 작아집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비교는 나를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나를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바람은 구름과 싸우지 않습니다. 강물은 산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리에서 흐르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나는 충분하다. 이 말을 가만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충분하다. 조금 늦어도 괜찮고, 조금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꽃이 제 철에 피듯 당신의 삶도 제때에 빛납니다. 비교는 바람이고 만족은 뿌리입니다. 비교는 시끄럽고 만족은 고요합니다. 비교는 나를 흩뜨리고 만족은 나를 모읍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느립니다. 누구나 모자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겪어온 지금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세상은 늘 더 빠르라, 더 가지라 말하지만 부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멈춰라. 그리고 지금의 너를 보아라. 그 한순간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 속에서 비로소 자신이 보입니다. 햇살은 누구에게나 비춥니다. 바람은 누구에게나 스칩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와 겨룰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의 나를 알아주는 순간 그곳이 바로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비교를 멈추면 행복이 돌아온다. 나는 충분하다. 그 한마디가 부처의 미소처럼 당신 마음속에 고요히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부자다. 부처의 가르침 중에 있어서